아... 안녕하세요, 뜨밤토이입니다. 오늘은 익스트림 스트로커 남성용 자위기구를 살펴볼 텐데 먼저 제품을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제품이 보이고 충전용 잭, 충전용 잭도 있네요. 먼저 제품 사용법을 보면 오른쪽 버튼을 이, 삼 초간 누르시면 내부에 진동이 울리고요. 반복해서 누르면 진동 강도가 세지고 총 열 가지 패턴이 나오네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위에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시간이 지나면 온열 기능이 생기는 제품이에요. 진동하고 진동은 아래에 불빛이 오고 온열은 위에 불빛이 생겨요. 동시에 이용할 수가 있어요. 재질은 말랑말랑하고 조금 강도도 있고, 사용법은 예를 들어서 이제 성기가 있으면 이렇게 감싸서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진동이 강하기 때문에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귀두나 진동에 자극이 좀 약하신 분들이 사용하면은 좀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진동이 매우 강하고 벌써 뜨거운 느낌이 오네요. 이렇게 다시 누르면 온열 기능도 꺼지고 진동도 꺼집니다. 실리콘이라 방수도 잘 되고 세척하기도 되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뜨밤토이였고 앞으로도 뜨밤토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